한화생명이 지난해 팔천육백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올렸지만 제도적인 문제로 배당은 하지 못할 전망이다. 최근 실적을 발표한 한화생명의 연결 기준 당기 순이익은 팔천육백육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. 이는 한화손해보험, 한화생명금융서비스, 베트남 법인 등 주요 자회사의 연결 실적이다. 별도 기준 당기순이익은 칠천이백육억 원을 거둬 같은 기간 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. 보험손익은 오천육십억 원으로 전년 육천오백십억 원보다 이십이 점 이 퍼센트 감소했으나 투자손익이 전년 구백억 원 대비 삼백삼십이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삼천구백십억 원으로 집계되며 실적 호조를 이끌어냈다. 판매 실적을 나타내는 신계약 연납화 보험료는 삼조 팔천오백오십칠억 원으로 전년 삼조 이천육백삼십일억 원보다 십팔 점 이 퍼센트 늘었다. 이 가운데 보장성 에이피이가 삼조 천이백삼십이억 원으로 팔십일 퍼센트를 차지했다. 수익성 지표인 계약 서비스 마진은 감소했다. 지난해 신계약 씨에스엠은 이조 천이백삼십일억 원으로 전년 이조 오천사백십이억 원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 줄었다. 보유 계약 씨에스엠은 경제적 가정 변경에 따른 브이에프에이 조정 등으로 전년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구조 천구십일억 원으로 집계됐다. 다만 이천이십사 년 결산 배당 여부는 불확실하다. 이는 해약환급금 준비금 부담이 증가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. 해약환급금 준비금은 보험사가 보험계약 해약 등에 대비해 적립해야 한다. 현재 상법상 배당은 순자산에서 자본금과 미실현 이익, 해약환급금 준비금 등을 제외한 금액 내에서 할 수 있다. 신계약이 늘어나는 만큼 해약환급금 준비금도 늘어나 배당 여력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게 보험업계의 주장이다. 이에 올해 업계 공동으로 제도 개선안을 제출할 예정이며 제도 개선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결산 배당이 가능하도록 노력한다는 계획이다.